빙판길 방심하다 쿵! 1월 낙상사고 주의보. 빙판길 낙상사고 50대가 가장 많다. 빙판길 낙상사고 1월이 최다. 고령자 주의. 미끌미끌 넘어지고 쩍쩍 뼛속까지 전해지는 혹한의 주의. 이제 듀크 아이젠 방한부츠로 한 번에 해결하세요. 안은 고급 보아털로 따뜻하게, 밖은 강철 소재 아이젠으로 안전하게. 특허청에 등록된 듀크만의 원터치 아이젠 디자인. 강철 소재 강력 아이젠을 뒤로 착착착 넘겨만 주세요. 8개의 톱니형 스파이크가 움켜쥐듯 강력한 마찰력을 발생시켜 미끄러지지 않게 잡아주는 원리. 미끄러지기 쉬운 빙판길에서도 평지처럼 걸을 수 있고 튼튼하게 잡아주니까 빨리 달려도 잘 넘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오르막길도 마술처럼 신기하게 뚜벅뚜벅. 보세요. 체격이 큰 성인 남성들도 한 번에 넘어뜨리는 강력한 고정력. 고급 보아털을 포함한 오중 구조로 더욱 따뜻하게, 합성 피혁과 고무 카피 처리 생활방수로 눈이 쌓인 길에서도 뽀송뽀송하게, 칠중창 바닥 설계로 보다 따뜻하고 편안하게 보호해주는 최신상 듀크 아이젠 방한부츠. 잠깐, 방한화 투박하고 칙칙해 신고 다니기 창피하셨다고요? 듀크 아이젠 방한부츠는 최신 유행하는 북유럽 스타일의 스노우부츠 디자인으로 세미 정장부터 캐주얼, 아웃도어까지 오케이! 이제 세련된 디자인의 듀크 아이젠 방한부츠를 출근할 때, 마트 갈 때, 산책 갈 때, 친구 모임 그 어디라도 세련되게 스타일 업그레이드 듀크 아이젠 방한부츠. 겨울철 안전과 보온, 거기다 스타일까지 확 잡은 듀크 아이젠 방한부츠. 이제 가격까지 확 확 확 잡았습니다. 고급 보아털을 포함한 오중 구조와 특허받은 톱니형 스파이크 아이젠 디자인, 거기에 세련된 북유럽 감성 스노우부츠 디자인을 채택한 최신상 듀크 아이젠 방한부츠를 59,800원, 남성 블랙 그레이, 여성 블랙 브라운 그레이, 색상과 사이즈만 선택하세요. 이제 59,800원에 겨울철 안전보행과 따뜻한 발, 그리고 스타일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놓칠 수 없는 기회. 겨울철 혹한만큼이나 꽁꽁 얼은 경기, 보다 많은 분들 따뜻하시라고 품질은 더 높이고 가격은 더 낮췄습니다.
죄송하지만 택배비는 고객님께 부탁드립니다. 넘어지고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잠깐의 부주의로 크게 다칠 수 있는 겨울철 낙상사고. 이제 듀크만의 강철 소재 강력 아이젠을 착 넘겨만 주세요. 8개의 돔형 스파이크가 움켜쥐듯 강력한 마찰력을 발생시켜 미끄러지지 않게 잡아주는 원리. 미끄러지기 쉬운 빙판길에서도 평지처럼 걸을 수 있고 튼튼하게 잡아주니까 빨리 달려도 잘 넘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오르막길도 마술처럼 신기하게 뚜벅뚜벅. 보세요. 체격이 큰 성인 남성들도 단번에 넘어뜨리는 강력한 고정력. 고급 보아트를 포함한 오중 구조로 더욱 따뜻하게, 합성 피혁과 고무 가피 처리 생활방수로 눈이 쌓인 길에서도 뽀송뽀송하게, 칠중창 바닥 설계로 보다 따뜻하고 편안하게 보호해주는 듀크 아이젠 방한부츠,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